안녕하세요. 보고 듣기만 해도 경제 마스터가 되는 데일리경제의 슥선생입니다. 코스피 7월 랠리, 막판 뒤집기, 외국인 매수세 vs 관세폭탄, 승자는? 지금 구독 누르시면 증시의 숨은 기회를 누구보다 먼저 잡으실 수 있습니다. 오늘 영상을 끝까지 보시면 2025년 7월 7일 장마감 기준 최신 투자 전략의 핵심만 꼭 집어드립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꼭 부탁드려요. 1. 코스피 최신 전망. 코스피는 3060선 초반에서 등락을 반복하고 있습니다. 오후 들어 외국인 매도세가 다소 확대됐지만 개인과 기관의 저가 매수세가 지수 하단을 방어하고 있습니다. 7월은 계절적으로 상승 확률이 높은 달입니다. 1980년 이후 7월 한 달 동안 45번 중 29번 상승했고 평균 수익률도 2.1%로 월별 최고 기록입니다. 2분기 실적 기대감과 휴가철 펀드 매니저 매수세가 긍정적이지만 6월 급등에 따른 차익 실현 매물, 미국발 관세 불확실성, 그리고 일부 대형주 실적 부진 우려가 단기 변동성을 키우고 있습니다. 2. 미국 증시, 환율, 금리, 경제지표. 미국 증시는 트럼프 정부의 상호 관세 유예 종료 시한이 임박하면서 관세 부과 여부에 따라 변동성이 확대되고 있습니다. 대형 기술주 약세가 부담 요인입니다. 트럼프 정부가 각국과의 무역 협상 타결을 위해 90일간 적용했던 상호관세의 유예 조치가 7월 8일에 만료됩니다. 트럼프 대통령은 7월 7일부터 9일까지 12에서 15개국에 관세율이 명시된 서한을 발송한다고 밝혔습니다. 유예 종료 전까지 합의가 이뤄지지 않은 국가에는 8월 1일부터 새로운 관세가 발효될 예정입니다. 정리하면 7월 8일이 유예 종료일이고 8월 1일이 실제 관세 발효일입니다. 유예 종료 이후 약 3주간 추가 협상 시간이 주어지는 셈입니다. 7월 7일 오후 기준 원달러 환율은 1368원 선에서 등락 중입니다. 관세 이슈, 미국 금리, 외국인 자금 흐름에 따라 환율 변동성이 커지고 있습니다. 미국과 한국 모두 기준금리는 동결 기조를 유지하고 있습니다. 미국은 FOMC 의사록 공개를 앞두고 금리 인하 기대감이 일부 반영되고 있으나 추가 인하는 신중한 분위기입니다. 한국은행 역시 7월 기준금리 동결이 유력합니다. 3. 외국인 동향. 7월 들어 7일까지 외국인은 코스피에서 약 7,200억 원을 순매수했으나 오후 들어 매도세가 일부 유입되고 있습니다. 관세 변수와 단기 차익 실현 욕구로 매수세가 이어질지는 불확실합니다. 참고로 1998년 이후 27년간 7월 외국인 순매수는 18번에 달하며 평균 4,600억 원 이상을 기록했습니다. 하지만 올해는 단기 조정 가능성도 있습니다. 4. 기업 실적, 증권사 동향.
2분기 실적 시즌이 본격화되면서 반도체, 2차전지, 자동차 등 소외주 중심으로 매수세가 유입되고 있습니다. 일부 대형 IT주 실적 전망은 다소 부진하지만 자동차와 2차전지 업종은 기대감이 유지되고 있습니다. 거래대금이 크게 늘면서 NH투자증권 등 주요 증권사들이 1조 클럽 복귀를 앞두고 있습니다. 6월 일평균 거래대금은 33조 원으로 전월 대비 60% 넘게 급증했습니다. 5. 이번 주 투자 전략 3060선을 중심으로 박스권 장세가 이어질 가능성이 높으니 저점에서는 매수, 고점에서는 분할 매도 전략이 유효합니다. 2분기 실적 호조가 기대되는 반도체, 2차전지, 자동차 등 실적 개선 기대 종목에 주목할 필요가 있습니다. 관세, 금리, 환율 등 대외 변수에 따라 포트폴리오 비중을 유연하게 조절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외국인 매도세가 지속될 경우 포트폴리오를 방어적으로 운영하는 것도 고려해야 합니다. 특히 배당주와 경기방어주 비중을 늘리는 전략이 효과적일 수 있습니다. 대표적인 배당주와 경기방어주. 배당주는 안정적인 현금 흐름과 높은 배당 수익률을 제공하는 기업입니다. 대표적으로 금융주는 KB금융, 신한지주, 하나금융지주, 우리금융지주, 삼성생명, 삼성화재, 삼성카드, 기업은행 등이 있고, 통신주는 SK텔레콤, KT, LGU+, KT&G 등이 있으며, 그리고 GS, CJ, 두산, 롯데지주, 현대엘리베이터 같은 대기업 지주사들이 있습니다. 최근에는 현대엘리베이터, 롯데지주, GS, 제일기획, 세아베스틸지주 등이 배당 수익률 5%를 넘기며 주목받고 있습니다. 경기방어주는 경기 변동에 큰 영향을 받지 않고 실적이 비교적 안정적으로 유지되는 기업을 말합니다. 대표적으로 식품, 음료, 주류 업종은 CJ제일제당, 삼양식품, 오뚜기, 오리온, 농심, 롯데칠성, 하이트진로, 무학 등이 있고, 생필품, 화장품 업종으로는 LG생활건강, 아모레퍼시픽, 애경산업, 클리오, 한국콜마 등이 있으며, 전기, 가스로는 한국전력, 한국가스공사, 통신은 SK텔레콤, KT, LG U+ 등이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보험, 금융으로는 KB금융, 신한지주, 하나금융지주, 우리금융지주, 삼성생명, 삼성화재, DB손해보험, 한화생명 등이 있습니다. 또한 KT&G, 유통주, 제약, 바이오, 방산 등도 경기방어주로 꼽힙니다. 정리하자면 배당주는 꾸준한 배당과 현금 흐름이 강점이고 경기방어주는 불황에도 수요가 꾸준히 유지되는 업종에 속해 있어 시장 변동성이 커질 때 포트폴리오 방어에 효과적입니다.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꼭 부탁드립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